오늘도 바쁜 병동생활, 이리 뛰고 저리 뛰고 전화도 받고 약도 챙기고 OCS도 확인하고 또 이리 뛰고 벽에 소리도 확인하고 OCS 또 확인하고 전화는 또 왜 이리 자주 오는지. 아니 뭔 차트를 자꾸 갖다 달라는 거요? 필요하면 지들이 좀 가져갔으면 좋겠어요. 여기는 병원 식당. 환자식 밥도 챙기고 국도 챙기고 반찬도 챙기고 활기차게 하루를 시작해요. 맛있게 밥 먹을 환자들 생각에 기분도 좋아져요. 병실에서도 항상 무스를 바르는 김덕일 환자, 내시경 받다가 엉덩이가 찢어진 최재현 환자, 엑스레이 찍다가 방사능에 노출된 자상훈 환자, 내가 지은 밥을 먹고 건강이 회복될 환자들을 생각하며 환자들에게 줄 아침 식사를 커다란 보온 카트에 실어요.
가볼까?
삐리리 삐리리 굉음을 내며 보온 카트는 달려가요. 엘리베이터가 열리고 아무도 없는 엘리베이터에서 내 유연한 몸매를 뽐내요. 어머, 나 쏙 들어간다. 방사능 노출된 자상훈 환자가 있는 1002호실 배식을 시작해요.
식사 나왔습니다.
1003호, 1004호 차근차근 배식을 돌아요. 이때 밥 못 받은 열받는 보호자, 딱 봐도 헤비급 말보단 주먹이에요.
왜 밥을 안 주는 거야?
아, 깜짝아.
언니, 우리 왜 밥이 안 나와?
밥이 안 나갈 이유가 없는데.
옆 사람은 밥이 나왔는데 우리는 왜 안 나오는 거예요?
옆 사람만 밥을 먹었다.
시간 지나면 밥 식는지 몰라?
시간 지나면 밥 식는다.
얼마 고파 죽겠는데 찬밥 먹으란 말이야?
우리가 찬밥을 준다.
보호자분 진정하시고요.
좋게 좋게 달래보지만 원장 자꾸 난리 났어요.
제가 확인해 볼게요.
원장 나오라고요, 원장!
원장님 피하세요.
안 먹어.
원장님도 일대일로는 맞을 것 같아요.
보호자분 제가 확인해 드릴게요.
이때 들리는 치질 환자, 최재현 환자 전실 소식.
은미쌤, 그 왜 있잖아. 치질 수술하셨다가 실밥 터져서 다시 입원하신 그분 있잖아. 최, 그 최재현님.
그래 맞아, 5인실로 전실했던 걸 깜빡했어요.
그분 5인실로 옮기면서 그런 거 아니야? 확인해봐.
맛있게 드세요.
배식이 끝나고 돌아가는 조리원님 뒤에서 경쾌한 목소리가 들려요.
아줌마!
아줌마? 조리원님은 어안이 벙벙해요. 저 아줌마 소리가 날 부른 건 아니겠지.
아줌마!
여긴 뭐 간병인 아줌마도 있으니까.
식당 아줌마!
이때 들리는 확인사살 식당 아줌마. 이런 게시판. 기원전 18세기. 내가 감줄 테니 씨발라 먹어. 따가운 눈초리에 이건 아니다 싶었는지 높임말을 써줘요.
식당 아주머니?
식당 아주머니라니.
고대병원 짬밥 11년 만에 듣는 식당 아줌마 소리, 까딱까딱하는 저 손목을 접어버리고 싶어요. 식당 아줌마라니. 고대병원이 무슨 식당도 아니고 나지막히 혼잣말로 분을 삭히고 돌아가요. 안화 수박. 수박이에요.